다양한 서비스와 혜택으로 일상에서 잊지 말아야 할 이템, 연세 Y카드. Y카드를 소지하고 있는 동문이라면 누구에게나 레저와 호텔, 쇼핑, 외식, 의료 등 다양한 동문기업 할인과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호텔과 리조트 최저가 보장 할인과 또 레스토랑과 카페 등 연세 동문이면 최대 15% 할인해주니까 데이트 명소부터 맛집까지 보다 저렴하게 즐길 수 있는데요. 외식, 숙박뿐만 아니라 인테리어, 편집숍, 럭셔리 브랜드 등 온 오프라인 최대 10% 할인이 가능하니까 쇼핑 러버 연세인에게는 완전 꿀혜택이죠. 그리고 Y카드는 연세인의 건강까지 챙겨주는 착한 카드로 건강검진 최대 40% 할인 혜택과 동문뿐만 아니라 직계 가족까지 할인해주니까 우리 가족 건강까지 든든하게 챙기세요. Y카드의 혜택은 이뿐만이 아닙니다. Y카드를 통한 수익금은 모교 발전을 위한 해외 석학 초빙, 또 후배들을 위한 장학금 지급으로 이어지는데요. 진정한 연세 사랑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. 점점 늘어나는 동문기업 혜택과 사용할수록 모교 발전에 도움이 되는 카드, Y카드. 여러분의 연세 사랑 지금 바로 보여주세요.